이제 오퍼레이션 컨설팅이 그렇게 별론가 이런 말이 많은데, 컨설팅이 그렇게 별로인가? 한국에서는 아니에요. 한국에서는 전혀 아니다. 그 말은 좋다. 그 해외에서는 오퍼레이션 컨설팅이 조금 약간 낮게 취급된 게 맞아요. 해외에서는 맞아요. 해외에서는 맞는 말인데 한국에서 오퍼레이션 컨설팅이 좋게 취급되는 이유가 어차피 비슷비슷한 일을 해요, 또. 왜냐하면 제조업 대기업 위주의 산업 환경이 지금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비슷비슷하게 그 회사도 비슷비슷하고 그냥 취급하는 품목 정도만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전략이나 operation이나 크게 변화되는 건 사실 없어요. 물론 있다고 하겠죠. 왜냐하면 거기서 이제 컨설팅 비용이나 전략기획실이 자신의 존재 그 업무 가치를 그 뭐 어떻게 보면 어필해야 되기 때문에. 물론 이제 operation이 이제 비용 절감에 뭐 포커스를 맞춘 건 맞는데 어차피 비용 절감에서도 전략을 취급하는 장표가 늘 들어가기 마련이에요. 왜냐하면 비용 절감을 하더라도 한국 사회, 한국 문화 특성상 무조건 전략 보고에 한 단어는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기회를 활용하면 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략 컨설팅 좋은 건 알겠는데 오퍼레이션 컨설팅 그렇게 나쁘냐? 한국에서는 전혀 아니다. 그러니까 해외에서는 맞는 말인 게 해외에서는 아시겠지만 워낙 또 그 좋은 그 최첨단 기업이 많잖아요. 예를 들어 구글, 애플이라고 할게요. 이런 데에서 전략 컨설팅 하면 난리가 나죠. 근데 한국은 사실상 그 가장 좋은 한국의 가장 좋은 기업이라도 베이스가 제조업이기 때문에 비슷비슷해요. 그리고 왔다 갔다도 하고 전략과 operation 간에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operation 하면서 그냥 전략 취급하는 장표 넣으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좋다. 그 들어가기도 사실 어렵고요. 해외에서는 오퍼레이션 컨설팅 들어가기 꽤 쉽거든요. 근데 한국에서는 오퍼레이션 컨설팅 들어가기 어렵다. 그러니까 제조업 대기업 위주의 산업 환경이 만들어낸 한국만의 약간 특별한 문화기도 하겠죠.